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오늘 김주혁의 사고 차량 블랙박스 영상과 부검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김주혁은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너무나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거니와 그의 사망에 이른 사 고에는 숱한 의문점이 남았습니다. 이제 김주혁이 세상을 떠난 지도 보름이 지났습니다. 오늘 발표된 결과로 풀린 의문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김주혁 벤츠 지바겐 블랙 박스 영상 공개. 당초 사고 당시의 수사진은 김주혁의 지바겐에서 블랙박스를 발견하지 못했죠. 기존의 영상으로 나돌았던 블랙박스 영상은 김주혁 차량의 뒤에 따르던 차량의 전방 블랙박스 영상이었는데요. 근데 십일월 이일에 강원도 원주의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본원으로 차량을 옮기는 과정에서 블랙박스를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아래 영상 김주혁 지바겐 블랙박스 영상. 오늘 공개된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김주혁의 차량이 앞에 가던 검은색 그랜저를 살짝 두 번 들이받고 잠시 멈추는 듯 보이다가 차선을 옮기는 듯 싶더니 갑자기 오른쪽 차선들을 가로질러 무섭게 질주하다가 보도로 올라서고 아파트 앞 계단에 떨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만 김주혁의 차량에는 후방 카메라는 없었던 듯 전방의 상황만 나와서 이미 공개된 뒤 차가 찍은 것과 다른 크게 새로운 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급발진 가능성은 사고 당시에도 급발진 의혹이 있었고 접촉사고 후 차선을 바꾼 후에는 차가 너무 무서운 속도로 내달렸기 때문에 급발진에 의한 사고가 아니었느냐는 의문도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티비 뉴스에 출연한 전문가에 따르면 김주혁의 차가 잠시 멈추었기 때문에 그것은 즉 김주혁 차가 사고 당시 브레이크가 들었다는 것이며 따라서 급발진에 의한 사고일 가능성은 낮다고 진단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삼. 김주혁 부검 결과 심근경색, 뇌질환. 경찰은 김주혁의 부검 결과 김주혁의 직접 사인은 머리뼈 골절 등 머리 손상에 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건 초동검시 때도 나온 소견이었죠. 이번 부검에서 심근경색이나 심장전도계 이상을 의심한 말한 이상은 발견할 수 없었다고 하네요. 또 특기할 약물이나 알코올 성분도 체내에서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죠. 미량의 항히스타민제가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김주혁은 근래 피부질환 때문에 약을 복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고 당시에도 피부과로 매니저를 만나러 가던 길이었죠. 김주혁이 평소에 술을 입에 대지 못한다고 알려진 대로 음주운전의 가능성은 낮았습니다. 또 심장동맥 손상이나 혈관 이상, 염증 등도 없어서 심장발작 등에 의한 사고는 아닐 것이라는 국과수의 판단인데 이는 중간보고일 뿐이고 의혹과 가능성은 여전히 숱하게 남아있습니다. 사숱하게 남은 미스테리 부검 결과에 의하면 심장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사고 직전 김주혁이 핸들에 가슴을 기대고 양손으로 핸들을 쥐고 괴로워했다는 목격자의 진술이 있습니다.
국과수는 이에 대해 심장 혹은 뇌의 기능에 이상이 왔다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한다며 계속 수사를 벌일 것이라고 밝혔죠. 그런데 또 기억하시는지요? 오늘 티비에 나온 전문가는 김주혁이 차를 잠깐 멈추었기 때문에 급발진 가능성이 낮다고 했지만 뒤에서 오던 차에 찍힌 블랙박스 영상에 따르면 김주혁 차에는 분명 브레이크 등이 잠깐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나온 국과수의 검사 결과에 따르면 몸의 이상도 아니고 블랙박스 영상에 따르면 급발진 가능성도 낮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인지 갈수록 미궁에 빠지는 기분입니다. 국과수는 몸에 이상이 있었을 가능성을 계속 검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 경찰은 사고 당시 블랙박스의 녹음 기능을 꺼둔 듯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블랙박스의 사고 당시 현장음이 녹음됐을 가능성도 살피고 있다고 했죠. 차량 결함에 대한 조사도 진행 중이고요. 뭐 무엇이 정말 사고 원인일까? 정말 오리무중이 되어가고 있는 김주혁의 사고입니다. 오늘 여러 기사와 뉴스를 보며 미스테리만 더 커지는 와중에 그렇다면 사건 해결에 가장 도움이 되어줄 열쇠가 있다면 블랙박스에 무언가라도 녹음되었을 가능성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고가 일어나던 순간에 김주혁이 당황해서 차가 이상하다거나 몸이 이상하다거나 하는 무슨 말이라도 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어쨌든 몸에 이상이 생겼다거나 차의 결함이거나 둘 중 하나는 맞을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는 것을 블랙박스 영상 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유일한 유족으로 형 남기고 떠난 김주혁 보름이 넘게 지났어도 아직도 황망합니다. 생전 김주혁이 받았던 사랑만큼 놀라움은 컸고 빈소 앞에는 유족 이름으로 형 김주현만이 덩그러니 달려 있었습니다. 아버지인 김무생 씨도 한창 나이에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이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들의 슬픈 가족사에 기가 다 막힐 일이군요. 모쪼록 고인이 하늘에서도 억울함이 없도록 사고 원인이 깨끗하게 규명되어 영면하시기를 바라며 유족에게 위로를 전합니다. 거듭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관련글 김지수 옛 연인 고 김주혁 빈소 조문, 발인까지 참여 화제. 연하남 로이킴과 열애, 김무생의 아낌과 사랑을 받았던 탤런트 김지수, 나이, 인스타그램 등 궁금증 육아르곤, 공조, 일박 이일의 구탱이형 배우 김주혁 교통사고 사망, 아버지 김무생, 어머니 김희숙, 탤런트 김지수와 오랜 연애와 결별까지, 김 주혁 가족사 정리 믹스나인 양현석 마이바흐 육이에스에서부터 미운 우리 새끼 김건모 지엘에스 오백, 김주혁 교통사고 당시 자동차 벤츠 지바겐 지육십삼 에이엠지 등등 화제의 벤츠 차량 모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래 공간 버튼 클릭 부탁드려요.